안녕하세요. 백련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마찬가지로 재물운과 명예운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반인 분들이 하셔도 좋지만 사업하시는 분들이 들으시면 조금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요런 분들 안방에 크지 않더라도 금고 두시는 게 좋아요. 금고를 두게 되면 명예운이 사실은 올라가고 큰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큰 득이 되니까 요런 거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좀 계속 사업을 열심히 하시는데 마이너스 나시는 분들 좀 많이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정말 제가 좀 조심스럽게 얘기를 꺼내봅니다. 근데 사람한테 맞는 사람이 있듯이 은행 또한 맞는 은행이 있어요. 이게 해운년이랑 나랑 또 안 맞아 떨어지면 그 은행에 돈을 넣어놨을 때 계속 또 마이너스가 날 수 있거든요. 혹시나 이런 분들 계시다면 정말 좀 심사숙고 한번 하셔서 입출금 통장을 교체해 보시는 거 한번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어, 남 앞에 서시는 분들 계시죠. 계속 서야 되시는 분, 뭐 예를 들어서 가장 기본적으로 강의하시는 분들, 요런 분들은 사실 중요한 게 뭐냐면 요거, 요 안경테, 요런 거 교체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안경을 안 쓰신다? 요런 분들은 선글라스 테나 선글라스 교체해 주는 것도 사실은 가장 좋습니다. 만약에 뭐 교체한 지 얼마 안 됐다, 뭐 못 바꾸신다 하신다는 분들은 조금 좋은 방법, 안경 케이스라도 교체하셔서 좋은 거 가지고 계시면 운이 발복할 수 있으니까 요런 거 교체해 주시는 거 좋은 방법이니, 그동안 힘드셨다, 뭐 선글라스 안경 쓰시던 거 가지고 사람 안 붙고 재수 없었다 하시는 분들은 좀 바로 교체해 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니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자기가 좋아하는 거 모으시는 분들 계시죠. 뭐 액세서리도 있고 그렇지 않고 뭐 안경이나 가방, 옷 요런 거 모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요런 분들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좋아해서 모으지만 관리 잘못하고 한꺼번에 모아놓는다? 이런 분들 크게 들어왔다가 크게 나가요. 그래서 어? 왜 들어왔는데 없지? 요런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요런 분들 보석함, 조금 화려하고 고급진 거, 요런 보석함 요런 걸로 바꿔서 관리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것만 따로 장식장 해놓으시는 거, 요런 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렇게 해서 관리해보세요. 그러면 운이 돌 수밖에 없어요.
자, 여태까지 이렇게 마지막 시간까지 조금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가만히 둘러보면 사실 내 운이 가장 기본적으로 순환이 되는 집안부터 좀 단돌이 하는 게 가장 기본이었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좀 소품 관리 잘 하셔야 되고, 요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 케이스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좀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하나하나 소중히 여기시는 게 가장 좋고, 좀 마지막으로 사실 이거는 좀 나한테 좀 많이 집중을 하셔가지고 내 거 관리 잘 하시고 소중하게 여기시면 당연히 내 운에 운이 오르는 그런 지름길이니까 관리 잘 하시면서 기분 많이 좋아지시면서 많은 재물 만드시고 많은 명예 올라가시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백련사였습니다.